네, 박 대표입니다. 오늘 레이크머티리얼즈 만 오천오십 원에 마감했습니다. 상당히 흐름이 좋죠. 지금 좀 있으면 이제 이 정배열, 단기 이평선이 전부 다 이제 정배열되는 그런 흐름 나와주겠죠. 지금 십일선이 이십일선 아래에 있는데 이제 이 십일선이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흐름 보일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십일선도 음, 평평해지겠죠. 네, 이렇게 조금 하락세 보이고 있는데 이렇게 좀 평평해지면서 단기 이평선이 정배열되는 흐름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 이십일선 위에서 주가가 지금 견고하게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곧 아주 강한 장대 양봉이 충분히 나와줄 수가 있죠. 자, 레이크머티리얼즈 우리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은 음, 곧 아마 이 만 팔천백오십 원 사월 이십사일 날 기록한 이 고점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을 아마 보시게 되겠죠. 자, 그만큼요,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기술력이 굉장히 독보적이고요. 전 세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또 그만큼 또 막대한 돈을 벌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회사, 이 레이크머티리얼즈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구천팔백구십이억, 네, 뭐 한 이, 삼조까지는요, 뭐 단숨에, 아주 단숨에 급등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렇다면 왜 그런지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지금 이 매출 성장을 한번 보세요. 자, 이십 년에 사백육십오억이고요. 이십일 년에 팔백십구억이고요. 작년에 천삼백십오억입니다. 자, 이렇게 엄청나게 급격하게 성장을 하고 있죠. 지금 본업에서 지금 이런 엄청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매출 비중을 보면요, 반도체 쪽이 가장 높죠. 이 반도체 쪽은요, 아마 계속해서 성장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뭐 태양광이라든지 엘이디라든지 석유화학 촉매 이런 부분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올 일 분기는 어땠죠? 올 일 분기만 하더라도 자, 삼백이억의 매출 그리고 팔십삼억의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 정말 압도적인 영업이익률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반도체 관련된 회사가 이런 영업이익률을 이렇게 보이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압도적인 영업이익률을 보이는 이유가 무엇이냐? 과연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자, 바로 레이크머티리얼즈의 이 티엠에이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이 티엠에이, 알루미늄 유기금속 화합물이라 그러죠. 생산이 가능한 업체가요, 전 세계 약 한 세네 곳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전부 다 이 티엠에이를 생산하는 곳들은요, 네, 어느 일정한 분야, 어느 일정 하나의 분야에서만 지금 생산을 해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솔라, 태양광을 생산하든지 아니면 엘이디 소재를 생산하든지 뭐 아니면 반도체 소재를 생산하든지 이러거든요. 근데 이 티엠에이를 활용해서 이렇게 다양하게 사업 영역을 확대한 곳은요, 레이크머티리얼즈가 전 세계 유일무이하다. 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특히나 이 반도체 소재, 아까 반도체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 비중을 보이고 있죠. 하이케이 전구체 관련해서는 네, 음, 기술력이요 굉장합니다. 요걸 지금 에스케이 트리캠에다가 지금 납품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에는 디이엔티, 네, 디이엔티가 납품을 하고 있죠.
기술력만큼은 세계 최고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런데 지금 현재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부각받는 것 중에 또 하나가 뭐가 있죠? 바로 이 전고체 배터리의 필수 원료인 이 황화리튬, 이 황화리튬 지금 현재 음, 전 세계 여러 배터리 회사들이요, 이렇게 이 황화물계 전고체 배터리에 지금 개발, 개발을 하기 위해서 막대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빠르면 이십칠 년 양산이 가능하고요. 그러려면 이 황화리튬이 앞으로 중요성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는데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이 전고체 핵심 원료인 이 황화리튬 원료, 이거를 이제 개발합니다. 개발에 성공했죠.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자회사입니다. 다들 아시는 레이크 테크놀로지입니다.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핵심 원료인 황화리튬 엘아이 투 에스죠. 관련 기술 및 공정 개발이 원활히 진행되고 있어 올 연말 양산 설비를 준공할 계획입니다. 올 연말에요, 양산 설비가 준공이 됩니다. 레이크 테크놀로지의 지분 칠십 점 오구 퍼센트를 지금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지금 가장 관심이 많은 우리 레이크 머티리얼즈 주주님들이 가장 관심을 가져야 하는 커죠. 바로 발명의 명칭은 황화리튬의 제조 방법입니다. 이렇게 써있죠. 황화리튬의 제조 방법 보실 수 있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요겁니다. 한 시간 내에 경제적으로 제조할 수 있다. 자, 시간도 단축했고요. 그만큼 단축한 시간만큼 경제적으로 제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보면요, 뭐 실시의 일, 그리고 실시에 또 이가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레이크 머티리얼즈 영상을 찍을 때마다 이렇게 좀 안내를 해드리는데, 혹시라도 요 내용을 모르고 계시는 주주님들 계실까봐 제가 좀 요 내용은 계속해서 안내를 드립니다. 네, 이거는 그리고 복습하는 차원에서도요, 요거를 알고 계시면 좋겠죠. 자, 실시의 일과 실시의 이의 차이는 뭐냐? 사용되는 재료는 제가 쭉 보니까 동일하더라고요. 재료의 양 그리고 소요 시간에서 차이가 납니다. 사용 재료는 요런 재료들이 들어갑니다. 리튬 메탈, 황분말, 암모니아, 아르곤 가스, 그리고 이제 테트라하이드로퓨란이 들어가는데요. 자, 요거를요, 제가 각 가격을 쭉 뽑아서 얼마만큼 들어가느냐, 그걸 이제 딱 쭉 뽑아봤습니다. 뽑아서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대략 한 일 킬로그램당 백만 원 정도의 생산이 가능하더라고요. 뭐 물론 음, 여기서 들어가는 뭐 인건비라든지 아니면 뭐 공정에 들어가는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좀 정확한 수치를 구하기 어려우니까요. 다만 이제 원가 계산하고 일반적인 제조업에서 사용되는 그런 내용을 해서 계산을 해보면요, 정확하게는 뭐 한 육십만 원 정도 언저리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육십, 칠십만 원 정도가 나오는데 조금 더, 더 보태서 자 그래 그냥 크게 퉁쳐서 백만 원 이하의 생산이 가능한 기술이다, 이렇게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엠티아이라는 곳이 있죠. 미국에 이제 굉장히 좀 구하기 어려운 고급 재료를 공급해주는 그런 업체입니다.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 여기를 제가 검색을 해봤더니 현재 지금 엘아이 투 에스가 황화 리튬이요, 오십 그램당 이백팔십구 달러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원화로 따지자면 약 한 삼십팔만 원. 그럼 요걸 일 킬로그램로 곱해보니까 약 한 칠백육십만 원이 나오죠. 자, 지금 현재 미국에서 현지에서 구할 수 있는 황화리튬 일 킬로그램의 가격은 칠백육십만 원인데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개발한 이 특허, 보유한 특허로 황화리튬을 만들어낸다면요, 일 킬로그램당 백만 원 이하의 생산이 가능합니다. 엄청난 기술력이죠. 자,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리고요, 미국에서는 지금 현재 킬로당 칠백육십만 원에 팔리는데 이 황화리튬이 굉장히 위험물질입니다. 요게요, 유통 과정에서 이 운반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듭니다. 이게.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에서 구하려면 더 비싸지겠죠. 근데 그거를 이제 우리나라에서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대당, 아, 대략 일 킬로그램당 백만 원 이하의 생산이 가능하다. 네, 엄청난 정말 놀랄 노자인 기술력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요, 요렇게 지금 살짝 조정을 받고 다시금 이렇게 강한 상승을 보이고 있죠. 특히나 이 최근에 어떻죠? 이 이수 스페셜티, 네, 엄청난 상승 보이고 있죠. 이 종목 왜 이렇게 상승을 하죠? 왜 이렇게 갑자기 급등을 하죠? 자, 이 종목이 역시나 황화리튬 관련된 종목이죠. 이 종목도. 자, 그렇다면 레이크머티리얼즈 엄청난 급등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요, 이 황화리튬뿐만이 아니라 본업에서 이미 지금 현재 이 티엠에이 관련돼서 계속해서 매출 성장, 그리고 매출 성장 그에 따른 영업이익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황화리튬 재료가 아니더라도, 황화리튬과 관련된 내용이 없더라도 지금 현재 가격은 음, 제가 보기엔 상당한 저평가입니다. 네. 그만큼 엄청난 급격한 그런 성장을 볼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럼요, 우리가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지금 이 구간에서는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이 구간에서는 네, 매수를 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자, 만약에 보유를 하고 계셨다면요, 당연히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계속해서 이 종목을 checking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지금 이 종목을 내가 보유하고 있지 않으시다 하시면요, 네, 주가 빠질 때마다 관심을 좀 가져보시면 좋겠죠. 만약에 주가가 좀 일정 정도 조정을 받는다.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흐름에서는요, 이십일선 이탈을 아마 안 할 겁니다. 주가가 이십일선 이탈을 하지 않고 그리고 어떤 움직임이 나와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만큼 다시 이 황화리튬 관련된 종목들이 부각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결국은요, 지금 또 국내 증시가 뭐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좀 어느 정도 가격 조정, 그리고 이제 기간 조정을 거쳤죠. 그렇다면 이제 다시금 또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 와중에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같이 이제 상승 추세를 만들어 나갈 가능성 상당히 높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우리가 이런 내용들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이 페라이트 관련해서 테슬라가 페라이트를 사용하겠다라고 공식 발표한 게 아니고요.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내용 하나만으로도 이 삼화전자 어떻게 됐죠? 삼화전자 이런 엄청난 급등 시세, 급등 시세를 만들어냈습니다. 이게 일반 개인이 만들어낸 게 아니죠. 그만큼 강한 세력들이 지금 현재 이 전기차 관련된 새로운 재료가 만들어진다면 그 내용을 가지고 이런 강한 시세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가 지금 현재 이 페라이트 관련된 종목들은 단기 관점으로는 일단 트레이딩 관점으로 지켜보면 좋습니다. 다만 이제 우리가 이런 종목, 그렇다면 자, 요렇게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미리 좀 선매집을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없느냐. 자, 그렇다면 앞으로 다음 타자, 페라이트 다음 타자는 누구냐. 자, 다음 돈폭탄 과연 어디서 터지느냐. 다음 돈폭탄은 여기서 터집니다. 자, 여기가 어디냐, 제가 지금부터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또 그 관련된 특급, 숨겨진 특급 세력주까지 제가 같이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오죽하면 제가 별 다섯 개 요렇게 지금 쳐놨죠. 자, 요 숨겨진 특급 세력주 지금부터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꼭 집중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요, 이 종목은 저 혼자만 알고 있기엔 너무나 아깝습니다. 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주식 변동의 삼 요소, 크게 우리가 삼 요소를 어떻게 볼 수가 있을까요? 주식은요, 결국에는 재료, 차트, 수급입니다. 자, 저는요, 주식 투자를 할 때 저만의 원칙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뭐 제가 시나리오 매매 기법이라고 음, 이렇게 기법 공부도 우리 구독자님들께 해드렸는데요. 자, 그렇다면 일단 두 가지 원칙. 주식 제일 원칙, 시나리오를 세워라. 그리고 이 원칙, 시나리오를 지켜라. 네, 요거면 됩니다. 시나리오를 세울 줄 알아야 되고요. 또 시나리오를 지킬 줄만 알면 됩니다. 자, 주식 변동 삼 요소라 그랬죠. 자, 상승을 하려면요, 당연히 주식은요, 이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이 재료는요, 뭐 단기적인 이슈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실적 성장에 따른 그런 재료일 수도 있고요. 또 산업의 성장도 역시나 재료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재료가 나오면요, 차트가 만들어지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재료와 차트를 분석을 할 줄 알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수급, 이 수급은 음, 가장 좀 마지막이죠. 결국에는 재료가 있어야 수급이 따라오는 거고요. 차트가 만들어져야 수급이 따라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재료와 차, 차트다. 이렇게 우리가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제 이 좀 초보분들은 이 재료의 강도를 잘 모르세요. 재료의 강도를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아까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내를 해드려서 저렇게 좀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거고요. 자, 재료의 강도를 파악하는 것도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십삼 년 국내 증시에서요, 가장 강한 재료는 뭐였죠? 네, 이차전지 산업의 성장이 가장 강한 재료였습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이 엄청나게 네, 상승을 했죠. 자, 그렇다면 뭐 기존에 좀 국내 증시에서 올랐던 섹터를 보면요, 양극재 섹터 올랐죠. 음극재도 올랐습니다. 뭐 리튬, 그리고 이제 전기차 관련된 종목들, 특히나 전기차 관련해서 테슬라 관련이 많이 올랐죠. 그리고 그 외 인공지능이라든지 로봇, 우크라이나 재건, 반도체가 지금 현재 국내 증시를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모두 다 강한 이슈고요. 국내뿐만 아닌 네, 글로벌, 글로벌 이슈죠. 이렇게 국내의 제한적인 이슈가 아닌 글로벌 이슈를 가지고 있는, 글로벌 재료를 가지고 있는 그런 섹터에 있는 종목만 우리가 계속해서 투자를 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크게 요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요. 제가 이 재료, 이 재료를 어떻게 찾는지도 지금부터 차근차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요게요. 이 마이닝닷컴이라고 여기가 좀 유명한 그런 외신입니다. 자, 요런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희토류가 없는 이브이에 대한 테슬라의 비전은 전기차죠. 자석 경주를 촉발할 것입니다. 요렇게 삼월 이십일에 뉴스가 나왔어요. 자, 이 뉴스는 이미 글로벌 언론 매체에서 나왔던 뉴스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요 내용을 좀 보면요. 한 가지 잠재적인 대안은 철로 만들어지고 바륨 및 스트론튬과 같은 재료와 혼합된 페라이트 자석일 수 있습니다. 이 자석은 더 널리 사용되고 저렴합니다. 지엠은 이전에 이것을 사용했으며 일본에 본사를 둔 프로테리알 엘티디는 십이월에 희토류를 사용하는 부품의 성능과 일치하는 페라이트 자석을 사용하여 모터를 개발했다고 말했습니다. 자, 요런 좀 내용들이 있었죠. 자, 요게 삼월 이십일자 뉴스라고 그랬죠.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건 페라이트입니다. 페라이트 자석이죠. 자, 이 뉴스를 미리 알고 있었다고 제가 가정을 해볼게요. 자, 국내에서요. 국내 언론에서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사월 이십오일 열 시 오 분에 나왔어요. 자, 테슬라 한마디에 희토류 업체들 망연자실 왜? 좀 제목이 자극적이죠. 앞으로 전기차 모터를 만들 때 희토류를 배제하도록 전기차를 설계한다는 것이다. 대신 페라이트를 사용할 확률이 높다는 것이 마이닝의 보도다. 자, 마이닝의 보도는 이미 삼월 달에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희토류 컨설팅 업체인 아다마스 인텔리전스는 제네럴 모터스가 이천십육 년형 쉐보레 볼트에서 페라이트를 사용한 바 있다며 테슬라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모터를 제조할 수 있다고 분석했다. 자, 보세요. 테슬라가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게 아니죠. 네, 그리고 요 날짜를 잘 보세요. 자, 사월 이십오일 열 시 오 분에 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나 주요 키워드는 페라이트죠. 페라이트 자석입니다. 자, 삼월 이십일 나온 뉴스 외신이죠. 사월 이십오일 나온 국내 언론 뉴스. 뭐 내용은 별 차이가 크게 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되죠? 자, 요날이 사월 이십오일입니다. 자, 요날. 요날이 사월 이십오일인데요. 자, 삼화전자라는 종목이 이 페라이트, 페라이트 관련주로 부각을 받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 전 뉴스와 함께 이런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냅니다. 이 당시에요, 주가가요 사천 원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만 삼천팔백오십 원까지 엄청난, 아주 엄청난 급등을 하죠. 자, 재료가 어땠죠? 재료 강도가 어땠죠? 파악하실 수 있으신가요? 이 재료 강도를? 자, 엄청나게 강한 재료입니다. 제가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과거에요, 이 희토류 관련된 종목들이 미중 무역 갈등으로 엄청나게 급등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 대장주는 유니온, 유니온 머티리얼 이런 종목이었는데요. 유니온 머티리얼이 그때 당시에 이 미중 무역 갈등 희토류 관련으로 수백 퍼센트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요 나온 뉴스가 희토류 대체로, 희토류 대체로 페라이트 자석을 사용하겠다. 그것도 어디가? 테슬라가. 이렇게 우리가 연관을 지어서 생각을 해보자면 이 재료가 엄청 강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주식이 우리가 이 경험, 경험이 중요하다고 말을 하죠. 이게 바로 경험입니다. 자, 그 데이터가 있던 투자자들은 이 종목이 엄청나게 강할 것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었겠죠. 뭐 물론 이게 뭐 정확하게 고점이 만 원이 넘어간다, 만 삼천 원까지 간다, 이거는 모릅니다. 이거는요, 세력도 모르고 아무도 모릅니다. 세력이 어느 정도 본인들이 써야 되는 자금 안에서 강하게 주가를 상승을 시키는 거지 어느 가격권을 정해놓고 상승을 시키는 게 아닙니다. 돈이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생각한 것보다 생각한 것보다 돈이 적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왜 재료를 만드냐면요, 네, 주가를 부각시킬 때 개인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재료를 만드는 겁니다. 이건요, 전형적인 세력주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에 이렇게 엄청난 급등을 만들어냈죠. 제가 보기에는 추가적인 상승세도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자, 요게 요 당시에 뉴스가 나왔을 텐데 요때입니다. 뉴스는 요때 나왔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요렇게 강력하게 네, 상한가를 말아버리고 바로 또 개미털기가 나오죠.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다시금 반등을 보면서 첫날 상한가를 만들고 그 이후에 엄청나게 급등을 합니다. 이날이 사월 이십오일의 분봉 모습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흐름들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날 이 사월 이십오일 당일에도 충분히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있었죠. 자, 그럼요. 제가 그렇다면 이 다음 타자, 이 다음은 어디서 시세가 나올 것인가, 그걸 우리 구독자님들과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저랑 같이 차근차근 한번 실마리를 찾아가 보죠. 자, 요런 뉴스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사월 이십일 날, 지난 사월 이십일 날 나온 뉴스입니다. 자, 에너지 회사로 불러달라. 스토리지 삼백육십 퍼센트 성장, 요렇게 테슬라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자, 국내 증시뿐만 아니라 글로벌 증시에서요, 가장 강력한 주가 상승을 만들어내는 키워드 중 하나가 바로 이 테슬라입니다. 네. 테슬라와 관련이 있다는 걸로 엄청난 주가 상승이 나오죠. 특히나 우리나라는 이 테슬라와 관련이 있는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더 그 급등세가 더 심하게 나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테슬라는 올 일 분기에 전기차를 제외한 비자동차 분야에서 성장세를 이어갔다. 특히 에너지 스토리지 사업의 매출을 확 늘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에스에스, 자, 에너지 스토리지 사업, 이게 앞으로 증시에서 아주 강력한 키워드로 부각될 겁니다. 테슬라가 십구일 공개한 실적 자료를 보면 일 분기 에너지 스토리지 구축량은 삼 점 구 기가와트시로 역대 최고량을 찍었다. 네. 자, 그렇다면요, 이 분기도 엄청나게 급등을 하겠죠. 그게 무슨 말이냐? 자, 곧 엄청난 이 실적 성장, 매출 급증이 숫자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일 분기뿐만 아니라 이 분기에도 이 숫자로 나오게 된다. 우리가 요걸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테슬라 미중 갈등 고조에도 상하이의 메가팩토리 건설, 테슬라 이에스에스의 집중 투자, 글로벌 이에스에스 시장 이천삼십 년에 삼백사십오조로 성장, 이십일 년에 십사조에 불과했던 시장이 네, 이십, 이천삼십 년 삼백사십오조로 아주 급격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목이죠. 삼화전자를 보시면요, 무려 한 일 년여 정도의 매집을 한 흔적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지금 매집봉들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매집봉들이 계속 보이고요. 이 박스권에서 움직임을 보이다가 자, 이날 이때서부터 이렇게 급격한 성장을 보였죠. 자, 그렇다면 제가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께 안내해드릴 종목이 이 종목입니다. 자, 보세요. 요 구간, 요렇게 제가 박스를 친 구간을 잘 보시면요, 상당히 유사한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렇게 보시고요. 자, 요렇게 보세요. 상당히 유사하죠. 네, 흐름이 상당히 유사합니다. 이렇게 매집봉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고요. 자, 요 종목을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아직은 이 종목이 관련된 뉴스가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 우리가 이 종목을 매집을 해야 되는데요. 자, 매집은 좋습니다. 그런데 언제, 언제 이 종목이 시세가 나오냐, 이게 또 가장 또 궁금하시겠죠. 이걸 또 뭐 우리가 매집을 하고 뭐 일 년 후, 이 년 후 요렇게 해서 시세가 나올 때까지 기다릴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럼 그 내용을 우리가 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테슬라 파워월이라는 게 있어요. 테슬라 파워월 쓰리 올 여름 출시 예정 확 바뀐다. 이게 또 요 오월 이십사일 나온 뉴스인데요. 자, 이 테슬라 파워월 쓰리가 요거죠. 요 제품이 곧 시장에 나오게 됩니다. 출시가 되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중국의 상하이 메가팩토리, 네, 메가팩토리가 있죠. 자, 요 두 가지 지금 현재 일정이 남아 있는데요. 자, 요 두 가지 일정으로 위에서 보여드린 저 종목이 아주 엄청난 급등을 할 것이다. 네, 키워드는, 주요 키워드는, 급등 키워드는 테슬라 그리고 이에스에스입니다. 이 두 가지 관련으로 아주 엄청난 급등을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럼요. 저 종목 어떤 종목인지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저 종목을요 받고 싶으시면요, 음, 제 전화번호로 제가 이거를요 유튜브에서 뭐 이 종목이 엄청나게 급등할 것이다, 이 종목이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 이렇게 공개적으로는 공개를 못 해드리죠. 그리고 제가 당연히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희 유튜버들은 네, 구독과 좋아요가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자, 저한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테슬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육사이 구일이사입니다. 공일공 이육사이 구일이사로 지금 핸드폰을 드시고 저한테 테슬라, 이렇게 테슬라라고 세 글자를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이에스에스 특급 세력주, 그리고 제가 위에도 말씀드렸죠. 음, 제가 조금 시나리오 매매 기법 관련해서 제가 계속해서 좀 안내해드리는 저런 단기 종목들, 저런 단기 종목의 관점도 제가 공유를 해드립니다. 관점은요, 매수가 매도가죠. 결국엔 제가 이 어떤 재료에 단기적인 재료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저렇게 제가 수익이 나실 수 있게 저런 단기 수익 종목 관점도 같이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두 가지죠. 자, 이에스에스 특급 세력주와 단기 수익 종목 관점을 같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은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만, 네, 구독과 좋아요만 저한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제 당연히 요 테슬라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공개된 장소에서 제가 정말 엄청난 시간과 노력을 들인 저 종목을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저한테 이제 구독 인증을 해주셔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만 제가 이 종목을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또 최근에 많은 또 구독자님들이 어려워하시니까 제가 위에 안내해 드린 것처럼 이렇게 단기 수익 종목도 같이 그 관점을 공유해 드립니다. 자, 공일공 이육사이 구일이사라고 저한테 테슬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